안녕 여러분. 여기 핀란드는 이제 완전히 가을이 됐어요. 한국에서는 가을이 되면 날씨도 좋아지고 너무 예쁜데 여기는 사실 기온도 빨리 떨어지고 좀 우중충한 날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는 집순이 모드로 티타임을 가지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오늘 마시는 차는 제가 거의 daily로 마시는 아쌈. 오늘 처음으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 잠깐 소개를 하자면 저는 지금 핀란드에 살고 있는 대학원생이고요. 저는 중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이제 미국으로 유학을 가서 7년 반을 살고 거기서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이제 독일로 가서 2년 반 정도를 거기서 석사를 하면서 지냈어요. 거기서 이제 석사를 졸업을 하고 이제 핀란드로 와서 지금은 박사 과정 중입니다. 횟수를 세보니까 이제 핀란드에 온 지도 한 2년 반 정도 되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해외에서 생활하게 될 거라고는 아무도 상상을 못했을 것 같아요. 저는 한국에서 굉장히 내성적이었고 막 혼자서는 뭘 잘 못했다고 그래야 되나? 어느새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막 저 혼자 짐을 싸서 이제 미국으로 가고 있더라고요. 이제 해외 생활을 처음으로 이제 꿈꿨던 때는 중학교 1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그때 제목이 뭐였더라? 아이비리그의 한국인인가? 그런 다큐멘터리를 보게 됐는데 거기서 나오는 학교들도 너무 멋지고 학생들, 학교 생활, 공부하는 모습도 너무너무 멋있어서 그때 완전히 좀 반했던 것 같아요. 그런 생활이. 이제 나도 아이비리그를 가야 되겠다. 아이비리그를 가고 싶다라는 이제 꿈을 가졌었는데 물론 그게 너무너무 어려운 일이라는 것도 알고는 있었으니까 그냥 되게 좋겠다 이 정도였는데 사람 일은 정말 모르는 거더라고요. 중학교 3학년 때 어느 교환학생 재단에서 학교를 찾아와서 무료로 이제 교환학생들이 치는 영어 시험을 그거를 뭐 공짜로 치게 해준다길래 친구들 몇 명이랑 가서 그거를 쳤죠. 쳤는데 이제 점수가 너무 잘 나온 거예요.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걸 치는 사람들은 뭘 하러 가는 거지 싶어서 이제 좀 더 이제 알아보고 하다가 그런 교환학생 기회가 있다는 거를 이제 알게 됐죠. 색다른 조금 다른 길을 가고 싶다는 그런 욕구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그래서 그거를 알게 되면서 부모님은 또 설득을 했고요. 시험을 두어 번인가 더 보고 이제 본격적으로 교환학생 준비에 이제 들어갔죠. 공립학교에서 6개월 다니고 이제 사립으로 그 다음에 옮겨서 3년 더 다니고 고등학교 졸업을 했어요. 물론 이제 당시에는 미성년자니까 혼자 갔지만 학교에서 이제 정해준 호스트 패밀리랑 같이 살았는데, 전 지금도 굉장히 운이 좋았다고 생각이 된 게, 호스트 패밀리는 이제 교환학생인 저가 막 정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랜덤이에요. 랜덤인데 제가 이제 만났던 분들은 너무너무 좋은 분들이셨어요. 교환학생의 이제 생활과 이제 성공을 좌우하는 요소 중에 하나가 이제 바로 그 호스트 패밀리인데, 주변의 환경과 같이 사는 사람들의 성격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굉장히 크게 영향을 미치거든요. 지금 저의 성격과 가치관이 그때 당시 생활에서 되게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이제 처음에 제가 미국에 갔을 때 6개월 동안 지낸 곳은 완전히 정말 작은 시골 학교에 숲속 한가운데 있는 통나무 집에서 동물들이랑 막 살았거든요. 약간 세상과 조금 단절된 그런 곳이었어요. 물론 저는 이제 막 동물도 좋아하고 하니까 너무 너무너무 거기서 잘 지냈죠. 그때 당시에 했던 그 자연 친화적인 생활이 제 머릿속에 굉장히 좋은 인상으로 남아서 저는 지금도 그렇게 사는 게 꿈이에요. <laughs> 사립학교는 뭐 거기도 되게 평범했어요. 거의 캐나다랑 굉장히 가까운 곳이었거든요. 굉장히 추웠어요. 눈도 핀란드 뺨치게 오고, 학교는 작은 작은 카톨릭 고등학교였고 이제 사립학교다 보니까 교환 학생들도 되게 많았어요. 한국에서 온 학생들도 많았고, 그때 생활이 또 제 성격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친 게, 제가 한국에서는 제가 절대 막 나서서 이렇게 뭘 많이 하는 그런 성격이 못 되거든요. 막 좀 소심해서. 근데 이제 거기서는 제가 할 수 있는 활동은 그냥 죄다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스포츠는 젬병이라 스포츠는 많이 안 했는데, 뭐 연극이면 연극, 뭐 토론, 발표, 뭐 봉사활동, 뭐 티켓 세일, 뭐 학생으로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제가 다 했던 것 같아요. 저한테 잠재되어 있었던 성격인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하고제비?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건 일단 다 해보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는.
그런 걸 이제 막 대담하게 좀 해보고 나니까 좀 두려움도 많이 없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대학교로 넘어갑니다. 이제 미국에서는 지원을 정말 양껏 해도 되기 때문에 제가 마음에 드는 학교는 정말 다 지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학교에 가서 이제 제 전공으로 화학이랑 물리 중에 고민을 하다가 결국 물리를 택하게 되었고, 내가 조금 더 하고 싶은 공부를 중점으로 하게 되니까 그 관심사가 이제 맞는 친구들도 많이 만나게 되고, 이제 너무너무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어요. 그때. 지금까지 꾸준히 연락을 하는 친구들은 이제 대학교 때 만난 친구들인데, 그때 그 친구들이랑 추억이 너무너무 많아서 거기는 그냥 제2의 고향 같은 곳이에요. 이제 졸업이 다가오면서 다른 친구들은 이제 취업을 한다거나 이제 대학원을 간다거나 이렇게 하나 둘씩 자기의 진로를 정해가는 와중에 저는 다음에는 이제 유럽 땅을 밟아볼까 막 하면서 <laughs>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은 굳이 미국을 떠날 이유가 없었다고 하면 저는 굳이 거기에 머무를 이유가 없었던 거죠. 이제 유럽에 있는 대학원을 알아보게 됐어요. 가장 먼저 이제 생각을 한 게 독일이었는데, 독일에 대한 약간 좋은 환상 같은 것도 좀 있었고, 독일어도 너무 배우고 싶었고, 독일에 조금 끌렸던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지원 기간이 좀 빨랐던 곳 두 군데를 먼저 지원을 넣게 됐어요. 대학원을 가면은 이제 부모님 손을 벌리지 않아야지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지원을 할 때 이제 장학금도 같이 지원을 했고요. 그게 또 된 거예요. 막 한 번에 이제 합격이 되고 나니까 나는 그냥 독일을 가나 보다 하고 이제 독일 갈 준비를 했죠. 한국으로 이제 귀국을 해서 여름 석 달을 이제 보내고 독일에서 이제 가을 학기 시작할 때를 맞춰서 이제 또 떠났어요. 독일로. 독일은 굉장히 굉장히 쇼크였어요. 일단은 언어가 바로 안 되니까 저는 진짜 독일어 공부를 하나도 안 하고 갔거든요. 진짜 Hallo, danke 이것만 딱 알고 가서 <laughs> 진짜 처음 한 달 동안 하루에 6시간씩 독일어 수업을 들었어요. 완전히 새로운 언어기도 하고 이제 완전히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면은 진짜 실력이 팍팍 늘거든요. 어느 정도까지는. 그거는 굉장히 재밌게 했고, 근데 아무래도 저는 이제 독일 생활이 저한테 그렇게 잘 맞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거기서 사실은 박사까지 할 예정이었는데 석사까지만 하고 이제 이렇게 핀란드로 오게 됐지요.
핀란드에 오게 된 거는 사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도 한데 일단 중요했던 거는 제가 그때 당시에 하던 공부가 저랑은 좀 안 맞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 일단 그래도 시작은 한 거니까 끝은 봤는데 박사까지 한다는 거는 사실 굉장히 큰 commitment다 보니까 내가 이거를 4년이나 더 할 수 있을까? 내가 이 분야에서 계속 같은 일을 하고 싶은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아예 박사는 완전히 다른 분야를 하거나 아니면은 아예 석사를 다른 데서 하면 어떨까 막 그런 생각도 했었고요. 비자 기간은 또 끝나가지, 이제 내가 다음에 어디로 갈지도 정해지지도 않았지, 월세는 또 비싸고 막 <laughs> 그 당시에 진짜 연구원으로 일하면서 월급의 반이 월세로 나갔거든요. 그냥 막 경제 상황은 항상 적자고 자리는 잡히지도 않고, 이제 제가 있던 데서는 제가 박사 자리를 제안을 받았는데 그걸 거절을 했기 때문에 괜히 막 눈치가 보여가지고 막 심리적으로 그렇게 힘들었던 때가 없었던 것 같아요. 한국으로 가야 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할 즈음 갑자기 이제 오퍼가 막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핀란드에 오기까지의 과정은 제가 다음 비디오에 한번 담아볼게요. 석사를 이미 딴 학생으로서 이제 핀란드의 박사 자리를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한 팁이라든지 제가 이제 거쳐갔던 그 과정들을 공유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군가에겐 도움이 되겠죠? 오늘은 이제 제가 유학생으로서 걸어온 길들을 제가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좀 흥미로운 이야기였는지 어떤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더 듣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